캐나다 대표 음식하면 떠오르는 건 단 하나. 푸틴. 그런데 잠깐만요. 왜 푸틴밖에 생각이 안 나요? 캐나다 음식이 정말 푸틴밖에 없는 걸까요? 오늘 이 궁금증 끝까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푸틴은 물론 맛있죠. 감자튀김 바삭 치즈 큐빅, 거기에 뜨끈한 그레이비 소스까지 완벽합니다. 하지만 캐나다가 이렇게 넓은데 음식이 이것뿐일 리가 없지 않겠어요? 그럼 푸틴을 넘어서 캐나다의 다른 숨은 맛있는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달달한 디저트의 끝판왕, 나나이모바. 바삭한 쿠키 크러스트에 부드러운 커스터드, 그리고 초콜릿까지. BC주 너나이모에서 탄생한 이 디저트, 한 입만 먹어도 사르르 녹아버린답니다. 두 번째, 이름부터 귀여운 비버테일. 아, 그런데 이건 진짜 비버 꼬리가 아니라 튀긴 반죽에 초콜릿, 시나몬, 설탕까지 얹은 환상의 조합이랍니다. 캐나다 겨울 축제에 가면 꼭 먹어봐야 하는 길거리 간식이에요. 세 번째, 퀘벡의 자존심, 투어티에. 이건 고기가 듬뿍 들어간 파이인데 퀘벡 가정집에서는 크리스마스 때 꼭 먹는 전통 요리랍니다. 그리고 캐나다 국민 칵테일, 시저, 토마토 주스? 아니죠. 바로 clam 토마토 주스랍니다. 해산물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빠질 수 없는 캐나다식 칵테일이에요. 자, 어떠신가요? 이제 캐나다 대표 음식이 뭐냐고 물어보면 푸틴만 외치지 마시고 오늘 배운 것 중 하나라도 이야기해보세요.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